그럼 얘는 뉴턴의 제1법칙, 관성의 법칙에 의해서 이렇게 앞으로 쏠리는 거죠. 그래서 니은은 관성이고 기역은 충격력. 니은은 관성입니다. 문제는 다 풀었어요. 기역, 자동차가 벽과 충돌하는 시간이 길수록 기역은 커진다. 자동차가 벽과 충돌하는 시간이 길어질수록 충격량이 커지는 거지 충격력은 동일합니다. 시간이 커질수록 충격력은 일단 일시적인 바로 그 힘이 가해지는 거기 때문에 시간이 길수록 충격량은 길어지지만 충격력과는 상관이 없습니다. 니은, 질량이 클수록 니은의 크기가 작다. 질량이 클수록 관성의 크기는 큰 법입니다. 코끼리가 멈추는 게 쉽겠어요? 사람이 멈추는 게 쉽겠어요? 사람이 멈추는 게 쉽습니다. 디귿, 자동차에 설치된 에어백도 기역을 줄이기 위한 장치이다. 이 충격력을 최대한 흡수를 해야죠. 에어백이 충격력을 흡수하는 장치입니다. 그래서 디귿만 맞으니까 답은 3번이 되겠습니다. 10번까지 했고요. 이제 드디어 네 문제만 남았습니다. 네 문제. 네 문제 얼른 끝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11, 12, 13, 14가 남았는데 지울 동안은 이제 여러분들이 알아서 영상을 옮겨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11, 12. 11번 보도록 하죠. 그림 가는 질량 2m인 물체가 이렇게 했습니다. 그리고 등가속도 운동. 나는 가에서 질량을 이렇게 했더니 P점에서 등가속도 운동을 했습니다. A의 가속도의 크기는 나에서가 가에서의 2배입니다. 라고 나와 있습니다. 아까 빗면 제가 말씀드렸죠. 빗면 제가 말씀드렸어요. 2m이군요. A에서의 가속도의 크기는 얼마입니까? A는 G sin 세타입니다. 항상이에요. 나의 경우는 어떻게 될까요? 근데 나는요 조금 상황이 다릅니다. 나는요 운동 방정식을 한번 세워줘야 됩니다. mg-t는 ma고요. 다음에 t 플러스 2mg sin 세타가 2ma입니다. 더해줍니다.
mg 더하기 2mg 사인 세타가 3ma라고 합니다. 근데 아까 가속도의 크기는 나에서가 가에서의 2배이다. 얘가 가의 2배래요. 그러면 6mg 사인 세타가 나오네요. 2mg 넘어가면 4mg 사인 세타가 mg가 돼서 mg, mg 사라지면 사인 세타는 4분의 1이 나오겠네요. 그러면 얘는 4분의 1g가 돼서 기역은 바로 맞는 게 나옵니다. 니은 P에서 출발하여 같은 시간 동안 A의 중력 포텐셜 에너지 감소량은 가에서와 나에서가 같다라고 나와 있습니다. 요거는 이제 살짝 생각이 필요해요. 나 봅시다. 니은 P에서 출발하여 같은 시간 동안 A의 중력 포텐셜 에너지 감소량입니다. 가의 경우에서 A의 중력 포텐셜 감소 에너지량은 운동 에너지 증가량입니다. 근데 나에서는 A의 포텐셜 에너지 감소량이 A의 운동 에너지의 증가량과 같을까요? 과연? 나에서는 지금 어떻게 되냐면 AB의 위치 에너지가 감소한 만큼 AB의 운동 에너지가 증가합니다. 여기서 다시 말하면 A의 위치 에너지가 감소하는 양이 A의 운동 에너지가 증가하는 양인데 가에서 나에서는요, AB의 위치 에너지가 동시에 감소할 때 AB의 운동 에너지가 다 증가하는 양으로 바뀝니다. 그럼 지금 요 값과 요 값은 같고, 그럼 요 값과 과연 요 값이 같나? 이게 바로 문제인 겁니다. 같을까요? 출발하는 시간 동안? 운동에너지 증가하는 양의 차이는요, 다릅니다. 지금 여기서 딱 봐도 지금 A가 몇 배라고 했죠? 나에서가 A에서의 2배이다. 여기서 A는요, 2분의 1G라고 합니다. 2분의 1G라고 해요. 운동에너지가 여기서는요, 얘보다 몇 배만큼 증가할까요? 운동에너지 증가량 다시 써보면 2분의 1M에 뭐 예를 들면 4분의 1G에 해당하는 만큼이 V라고 해봅시다. 뭐 2M. AB 운동에너지 증가량은요, 여기서 어떻게 돼요? 2분의 1, 3M에 아까 가속도가 2배가 되면 얘도 2V만큼 제곱됩니다. 심지어 6mv 제곱이고 얘는 mv 제곱이에요. 천지 차이가 나는 겁니다. 6배가 모르는 거예요. 무려 6배. 그래서 니은 같지는 않습니다. 디귿. A의 역학적 에너지.
디귿 나에서 A의 역학적 에너지는 증가한다 라고 나와 있습니다. A의 역학적 에너지는 증가한다. 나를 보면요. AB의 위치 에너지가 감소할 때 AB의 운동 에너지는 증가를 한다고 했습니다. 근데 A와 B의 전체적인 역학적 에너지는 다 같아야 돼요. 한 개니까. 한 개니까 모두 다 같아야 되는데, 근데 지금 B 같은 경우에 여기 실이 달려 있습니다. 실. 외력이 존재한다는 거예요. 외력. 외력이 존재해버리면 이 B는요, 역학적 에너지를 보존시키지 못합니다. 물론 A도 역학적 에너지를 보존시키지 못해요. 그 각각은. 그래서 B는요, 나는 역학적 에너지를 보존을 하고 싶은데 위에서 끌어당겨. 위에서 끌어당긴단 말이에요. 그러면 B는 역학적 에너지가 감소하는 상황이 돼버리고요. 왜냐하면 실이 얘를 잡아당기는 거예요. B는 이렇게 내려가고 싶은데 실이 잡아당기니까 역학적 에너지는 감소를 하게 되는 겁니다. 보존을 하고 싶은데 외력이 작용을 해버리니까. 그러니까 A에서 역학적 에너지가 바로 증가하는 거겠죠. 왜? 아, 얘는 원래 내려가고 싶어 하는데 실이 날 끌어당기네? 이겁니다. 실이 나를 끌어당기니까 A의 역학적 에너지는 증가하고 B, 실이 끌어당기니까, 실이 반대로 끌어당기니까 B는 역학적 에너지가 감소하게 되는 겁니다. 따라서 디귿은 틀린 부분입니다. 기역만 맞기 때문에 답은 1번, 11번에 1번이 되는 겁니다. 아, 아니죠. A, 증가한다. 맞죠? 왜 이러죠? 자, 디귿 증가합니다. 증가. 디귿 맞으니까 답은 4번이 되겠네요. 네, 4번. 니은을 한번 다시 설명해 드릴게요. 보기를 같이 읽으면서. 같은 시간 동안 A의 중력 포텐셜 에너지 감소량, 같은 시간 동안 A의 운동 에너지 증가량입니다. 아시겠어요? A의 운동 에너지 증가량을 보는 거니까 A만 따져야죠. 그러면 A의 운동 에너지 증가량 2분의 1, 2m에다가 아까 가속도가 2배가 됐으니까 2V 제곱. 그러면 사라지면 4mv 제곱입니다. 천지 차이죠. 바로 4배만큼 차이가 납니다. 이게 바로 가속도 차이에서 오는 거예요. 이러면 이해 되시겠죠? 오케이. 다음에 12번. 이것도 딱 봐도 이겁니다. 역학적 에너지 보존으로 푸는 거예요. 물체가 빗면 따라 내려가서 수평면으로 운동했다. 그래서 내려와서 이동한 거리는 2S이다. 그러면 3S만큼 이동하는 동안 평균 속력을 구하여라 라고 나와 있습니다. 이제 마찰과 공기저항이 없고 이제 3S까지 이동을 했을 때 이때를 물어보는 겁니다. 먼저 역학적 에너지 보존에 의해서 물체의 질량을 M이라고 둘게요. 그러면 2mgh. 원래 포텐셜 에너지가 2분의 1 mv 제곱으로 바뀌었어요. mm 지워주면 v는 2 루트 gh 이렇게 나옵니다.
그럼 이제 여기가 중요한 거예요. V 2루트 GH만큼 내려왔어요. 얘가. 여기서는 등가속 운동이에요. 맞아요? 여기서는 등가속 운동입니다. 다음에 여기서는 2S만큼 등속 운동을 했어요. 맞아요? 시간을 구해볼까요? 여기 등속 운동한 구간 T는 S는 VT니까 T는 V분의 S입니다. 2루트 GH분의 2S니까 루트 GH분의 S가 나옵니다. 여기서 이동한 T는요. 근데 여기서는 시간이 어떻게 돼요? 여기서 시간은 뭐 V는 V0 플러스 AT 써도 됩니다. 근데 좀 더 나은 거 S는 V0T 플러스 2분의 1 AT제곱. S는 S 맞죠? S는 2분의 1 AT 제곱 보다 아, 이게 어떤 거를 쓰면 좀 더 이렇게 깔끔하게 나올까요? 그러면 지금 이렇게 딱 봐도 깔끔하게 안 나올 것 같은 경우에는 기승전 VT. 자, 요쯤에서 이렇게 증가를 했다가 이렇게 가는 겁니다. 맞죠? 얘가 2루트 GH라는 건 역학적 에너지 보존에 의해서 됐어요. 얘가 만약에 T만큼 갔다고 하면 지금 얘 거리는 S고 얘 거리는 2S예요. 아, 그러면 얘가 S니까 딱 T만큼 해당하는 더 가면 얘가 2S가 되겠죠? 얘는 삼각형이고 얘는 사각형이니까. 맞아요? 그러면 아, 다 했네요. 다 했죠. 평균 속력은 뭡니까? 3t분의 총 이동 거리 뭐예요? 루트 G, T 루트 GH 더하기 T 곱하기 2T 루트 GH겠네요. 그럼 TTT 지워지면 3분의 아니죠. 2T, 2T. 큰일 날 뻔했네요. 자, 2T. 전체 이동시간은 2T니까요. 지금 요거에 의하면 TTT 지워주면 2분의 3 루트 GH가 돼서 답은 3번입니다. 이렇게 VT 그래프 보면 굉장히 쉬워요. 뭐 EAS는 비저를 많이 이것도 써도 좋긴 한데 풀 수 있어요. 근데 VT 그래프가 참 편안하죠. 마지막 두 문제 남았습니다. 13번, 14번.
두 문제만 하면 끝납니다. 좀만 더 힘냅시다. 13번. A, B를 실로 연결한 후 A를 가만히 놓았을 때 수평면 위에 A가 S만큼 이동한 모습을 이동한 것이다. A가 S만큼 이동한 동안 B의 중력 포텐셜 에너지 감소량은 A의 운동에너지 증가량의 4배이다 라고 나와 있습니다. 그림을 그려봅시다. 정지했던 게 이렇게 S만큼 와서 A가 여기다가 멈춥니다. MA고요. 여기다가 도르를 달고 밑으로 MB가 이렇게 내려왔겠죠. S만큼. 그러면 여기서 운동방정식으로 한번 써볼까요? MBG-T가 MBA가 나오겠고 T는 MAA가 나옵니다. 더하면 한 번에 이렇게 쓸 수 있죠? 근데 A가 S만큼 이동하는 동안 B의 중력 포텐셜 에너지 감소량은 A의 운동 에너지 증가량의 4배이다 라고 나와 있습니다. 여기서는 역학적 에너지 보존이 어떻게 이루어지죠? 역학적 에너지 보존이 B의 포텐셜 에너지 감소량이 AB의 운동에너지 증가량과 같습니다. 맞아요? 근데 A가 S만큼 이동하는 동안 그러면 B의 포텐셜 에너지가 S만큼 감소했죠. 이게 A의 운동에너지 증가량의 4배라고 합니다. 얘가 A의 운동에너지의 증가량의 4배라고 합니다. 맞아요? 등식 넘겨주면 3의 A의 운동에너지 증가량의 3배가 B의 운동에너지의 증가량인 거 맞아요? 얘네는 한실로 움직였기 때문에 속력의 증가량은 똑같아요. 다시, 속력의 증가량은 똑같은데 지금 운동에너지가 다르네? 이 말 뜻은 뭐예요? 아, 요거구나 라고 알 수 있는 겁니다. 그럼 기역, 물체의 질량은 B가 A의 3배이다. 맞습니다. 오케이. 니은, A의 가속도의 크기는 3분의 2G이다. 이제 MA, MB가 나왔잖아요. MA를 M이라고 두면 MB는 3M이라고 둘 수 있죠. 대입을 해봅시다. 그러면 4M분의 3, A는 4분의 3G. 그래서 니은은 틀립니다. 3분의 2G가 아니에요. 디귿, B의 역학적 에너지 감소량과 A의 운동에너지 증가량은 같다. 봅시다.
B는요, 여기서 내려가고 싶은데 실이 당깁니다. B의 역학적 에너지 감소량, A의 운동에너지 증가량, 즉 역학적 에너지 증가량과 같죠. 얘는 위치 에너지가 동일하니까 같아야죠. 그래야 총 역학적 에너지는 보존이 됩니다. 따라서 기역 디귿이 맞으니까 답은 13번의 답은 4번 이렇게 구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요것도 이제 사실 식으로 구할 수 있어요. 디귿. 디귿을 식으로 구해드릴게요. 구하면 어떻게 되냐면, 자, EAS가 V제곱식을 이용하면 됩니다. 요 식을 이용하면 돼요. 첫 번째, A의 경우에서 지금 운동에너지의 증가량이죠. 운동에너지 증가량 2분의 1 곱하기 M V제곱인데 얘를 그대로 쓰는 겁니다. EAS. 그럼 MAS인데 A가 뭐였어요? 4분의 3G죠. 4분의 3 MGS입니다. B 같은 경우에 얼마만큼 내려갔어요? 3M GS만큼 내려갔습니다. 뭐 마이너스. 게다가 운동에너지 얼마만큼 증가했어요? 2분의 1 3M V제곱인데 EAS 2, 2 지워주고, 근데 A가 뭐였어요? 4분의 1 플러스 4분의 3 MGS. 오케이? 맞나요? 아, 4분의 9네요. A가 4분의 3이니까 3 있었으니까. 그럼 얘는 마이너스 4분의 3 MGS입니다. 요만큼 감소했고 얘는 요만큼 증가했고 4분의 3 MGS, 4분의 3 MGS 같네요. 이렇게도 증명을 할 수 있어요. 근데 아까 제가 말했듯이 B는요, 실이 당기기 때문에 외력이 존재해서 역학적 에너지가 감소합니다. 근데 A는 가는 방향으로 얘가 당겨주니까 역학적 에너지가 증가하는 거겠죠. 13번 요렇게 마무리하고 대망의 마지막 문제 14번 하나가 딱 남았습니다. 14번만 하면 저도 이제 쉬러 갑니다. 14번. 그림 가는 빗면 아래 정지해 있는 물체의 힘 이렇게 돼 있고 이렇게 돼 있습니다. 가의 경우에서 질량이 안 나와 있나요? 질량이 안 나와 있네요. F. 여기 길이를 2H, 요 길이를 H. 나의 경우에서는 두 배의 힘으로 똑같은 거리를 움직인다고 나와 있습니다.
그때 가에서 P점을 지나는 순간 요때 속력을 V라고 할 때 나에서 요 P점을 지나는 순간 V'을 구하여라. 요겁니다. 요거 어떻게 할까요? 생각을 잘 해보셔야 됩니다. 일단 같은 거리만큼, 같은 변위만큼 이렇게 이동을 했어요. 힘을 줘서. 일단 1은요. 1 W가 W 나 2W가가 W 나입니다. 맞아요? Potential 에너지. Potential 에너지 U라고 쓰겠습니다. 이 U가가 아니죠. Potential 에너지는 U가나 U나나 똑같습니다. 그럼 운동 에너지는요? 얘가 바로 달라지는 거겠죠. W가는요, K가 더하기 U가입니다. K가 운동 에너지라고 하면, 그리고 W나는 K나 더하기 U 나 요거예요. 근데 지금 요 관계가 성립을 합니다. 요 관계가 이렇게 넘어와서 써보면 이제 2K가 더하기 2U가가 K나 더하기 U나 라고 나와 있습니다. U가랑 U나랑 같다고 했어요. 그러면 하나만 없애주고 그냥 U라고 쓰겠습니다. 넘어가면 2K가 빼기 K나 더하기 U가 0이 되는 거예요. K가는요 2분의 1 mv 제곱입니다. U는요 mgh입니다. 2분의 1 지워지면 mv 제곱 더하기 mgh가 K9인 거예요. 아시겠어요? 근데 K9은 뭐죠? 2분의 1 mv prime 제곱입니다. M, M, M 지워지면 v prime 제곱이 뭐예요? 2v 제곱 더하기 gh네요. 아, 그러면 루트만 씌워주면 됩니다. v prime은 루트 2v제곱 더하기 gh. 이렇게 해서 답은 4번. 이렇게 구하시면 되는 겁니다.
역학적 에너지 보존 문제 어때요? 재밌죠? 자, 이렇게 재밌게 풀 수 있으면 됩니다. 1, 2, 2배이다. 같은 이동거리 변위만큼 이동했으니까 이렇게 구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수고 많이 하셨고요. 오늘 이렇게 1, 2강 다 해봤는데 이제 다음에 3강은 한 강 이렇게 찍는 강의가 예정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3강도 열심히 풀어보시고 이 강의를 하면서 이 강의를 보시면서 아, 내 풀이가 맞나, 그리고 이 풀이도 있구나 라고 느끼면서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고생 정말 많이 하셨고요. 다음 시간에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